안녕하세요. 한국은 풍성한 한가위 추석 아침이겠고요. 호주는 오늘까지 일을 하고 나면 다음 월요일까지 이제 쉬게 되는 연휴인데요. 어, 풍성한 한가위 말씀으로 더 풍성해지는 여러분의 삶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아침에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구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어, 본문에 보니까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마음이 끌리지 않아야 한다라고 경고를 해요. 어떤 면에서 이 경고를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에 대한 경고로서 이 얘기를 하는데요. 당시에 유대주의자들은 교회에서도 유-, 음식법으로 십자가의 은혜를 대체하려고 했던 것들을 볼 수 있어요. 뭐냐면 네가 잘해야지 구원을 받아, 이렇게 자신의 노력으로 행위의 구원의 이야기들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나 음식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 제물이 되어서 영문 밖으로 향해 나아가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를 구원한다라는 것을 히브리 기자는 기록하면서 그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아야 된다고 말하는 거죠. 특별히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 말은 우리도 잠시 살아갈 이 세상의 향락에 기쁨에 빠져서 살기보다 주님이 가신 그 고난의 길을 동참하고 주님을 따라서 우리도 십자가를 지고 겸손히 나아가는 삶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행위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를 묵상하며 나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의 방향성이 회복되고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본받는 삶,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에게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소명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만 전하고 은혜를 회복하며 날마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주님의 제자 되는 삶을 여러분 모두가 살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연휴 되세요.